자, 영어 리스닝이 잘하는 방법 중에 흘려듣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집중하지 말고 그냥 흘려들으라는 얘기죠. 근데 주의하실 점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냥 시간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나온 이유는 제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기존에 있는 듣기 방법이 너무나 황당하기 때문인 거죠. 어떻게 황당한 거죠? 학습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거잖아요. 이분은 그런 이야기는 아닌 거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은. 이거는 틀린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러나 잘못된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맞는다고 하면서도 또 틀리다고 얘기하는 이 두 가지 이야기 한번 지금 살펴보도록 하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 있죠? 아마 이거를 하신 분은 어느 한 부분에서 잘 들렸을 거예요. 그게 쉬워서, 발음이 정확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럼 자신의 경험이 너무나 특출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그대로 전수하게 되죠. 거기에서 오류가 생깁니다. 본질을 모르고 있기 때문인 거죠. 자, 맞아요. 모든 학습은 힘을 빼야 하는 것은 필수예요. 하지만 적절한 힘과 집중이 작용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버리고 그냥 흘려듣는 것은 적절한 집중과 힘을 배제시킨 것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5년이 걸려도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흘러간다는 거죠, 시간만. 부작용이란 얘기죠. 영어도 예외일 수는 없어요. 모든 학습이 힘을 빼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적절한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 테니스를 배웁니다. 우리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최대한 어깨 힘을 뺍니다. 그럼 주저앉는 거죠. 흘려듣기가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 무기력하게 그냥 시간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적절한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결국은 뭐죠? 모든 스포츠와 똑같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야 하는데 흘려 들어야 해. 동시에 들어야 돼요. 집중할 건 집중해야 되고 또 그냥 흘릴 건 흘려야 됩니다. 힘을 빼라고 해서 완전히 힘 빼는 거 아니죠? 줄 때 주고 뺄 때 빼는 겁니다. 결국 완급 조절인 거죠. 적절하게 집중을 조율해야 합니다. 근데 이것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힘만 빼러 간다면 본질인 뭔가를 뺀 겁니다. 자, 기초도 없는 분이 많이 들으면요, 청년만 상해요. 3년, 4년 걸려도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선무당적인 그러한 가르침은 여러분들에게 이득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집중해야 될 부분은 집중해야 되고 영어와 한글의 차이점도 알아야 되고 흘려들을 부분도 흘려들어야 되고 힘을 빼면서 또 힘을 줘야 되고 복잡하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래야 합니다. 모든 스포츠 그러하듯이. 자, 제가 어떠한 지문을 한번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He was having a lot of trouble with the roof. He didn't know what to do with the roof. And then somebody felt that the little model he was building looked ugly without a roof. So somebody put a handkerchief.
자, 들어봤습니까? 지금 들었던 문장을 그대로 적어보면 이 문장인데요. 여러분 만약에 roof만 들렸다면 보이십니까? Roof 보이죠? Roof만 들렸다면 아주 초짜 중에 초짜인 거예요. 또 하나는 지금 보였던 문장을 보시면은 이 단어가 빠른 속도로 읽어나가고 있죠? 그 속도에 맞춰서 여러분 이것을 이해를 했는가를 또 생각하셔야 돼요. 소리가 들린다고 곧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소리가 들리는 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뭘까요? 명확하게 분절돼서 들려야 돼요. He was having a lot of 하나하나 분절돼서 듣지 못한다면 그건 듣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강조하다가 roof만 들었다. 이것은 좋은 방법이 아닌 거죠. Roof밖에, 지붕밖에 듣지 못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분절돼서 들리는가? 소리는 분절돼서 들리는가? 반드시 분절돼서 들려야 되며, 두 번째, 이해로 내가 되는 것인가? 예. 그래서 결국엔 이 소리의 이해는 또 다른 차원이 되겠죠. 이것을 위해서 기초가 특히 부족한 분들은 뭐를 해야 될까요? Reading을 하셔야 돼요. Reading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됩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Reading을 하실 때는 분석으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분석 뭔지 아시죠? 얘는 주어, 얘는 진행형, 얘는 목적어, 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he 주어, 동사, what, 목적어 뭐 이런 형식으로 하면 절대 안 되고요. 말 그대로 순차적으로 해석하는 힘을 키우지 못한다면 듣기에도 소용이 없어요. 이런 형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죠. 자, 이런 것은 이제 제 강의에 있는 내용이니까 강의를 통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듣기에는 또한 소리 분절을 느낄 수 있게끔 완급 조절이 중요합니다. 수영도 강사가 있어요. 수영도. 강사가 그러면 그분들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러분들의 뭔가 잘못된 걸 잡아주고 올바른 방법을 이끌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물속에서 그냥 떠 있는 거에 불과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그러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지문들 roof, roof, roof만 들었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안 좋은 방법이에요. 바로 뭐죠? 그냥 roof만 들은 거예요. 아는 것만 하나만 딱. 자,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리스닝에 흘려듣기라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흘려갑니다. 시간만. 선무당이에요. 모든 학생 힘을 빼는 건 맞아요. 그러나 반드시 집중과 그리고 힘의 작용에 어떠한 적절한 힘의 조절, 영어도 예외를 썼겠죠. 힘의 조율이 필요합니다. 그 힘의 조율을 강사가 해주겠죠. 어떻게 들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데 힘을 빼라? 역설적이잖아요. 야구나 모든 스포츠가 다 그런 역설적이거든요. 야, 거기서 세게 스파이킹을 쳐. 근데 어깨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 되게 애매하잖아요. 수영도 그래요. 수영을 하는데 힘을 빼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초보자는 힘이 엄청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뺀 거지만 그거 다 빼버리면 그냥 물에 붕붕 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적절하게 완급 조절해야 돼요. 코어에 힘이 들어가야 되고 어디 또 힘을 빼고 뭐 기타 등등등등 자세를 그래서 가르쳐 주잖아요. 그런 것도 중요한 거예요. 자세. 영어도 맞아요. 자세가 중요해요. 어떠한 자세로 계속 훈련했을 때 그것의 효과를 보지만 나쁜 자세로 계속한다면 영어도 그냥 발전 없이 시간만 흘러가게 되는 거거든요. 청년만성합니다. 특히 기초가 없는 분들은 많이 들어봐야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집중해서 들어야 될 부분은 들어야 돼요. 완급 조절.